자, 4월 29일 분석할 이슈 종목 이트론입니다. 자, 이트론 이제 러시아 백신 관련 종목이죠. 이제 어제 러시아 백신 관련 종목들 이제 녹화 영상 올려드렸는데, 어제 대장이 휴온스 글로벌 맞죠? 휴온스 글로벌이었고, 오늘도 일단 휴온스 글로벌은 조금 치고 갔습니다만, 이트론 형제들, 뭐 이트론이라든지 EID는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자, 특히 이제 이트론도 요때 이제 주말 끝나고 나서 악재 하나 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갔는데, 세력들이 추가 매수해서 아마 물량 정리를 거의 다 1차적으로는 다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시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이 11선은 꼭 좀 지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 900원 라인을 조금 지켜주는 게 좋고, 마지노선은 820원 정도 여기 꼭 지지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라서 이 820원 무너지면 안 돼요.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요 종목은 마지노선은 일단 820원 이탈되면 확 무너지고, 11선도 이탈될 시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5일선이 1000원대인데 지금 5일선 1000원대도 살짝 깨졌죠. 그래서 요 종목은 지금 윗꼬리를 지금 달면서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어요. 고점이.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 나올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사실. 그래서 요 종목은 좀 조심을 하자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좀 조심을 하시고요. 그 5일선 이탈됐으니까요. 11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점 감안을 해서 11선 지지가 된다면 이제 공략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제 러시아 백신은 조금 이제 사람들의 관심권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지 않나, 뭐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더나 화이자 쪽으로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진단키트까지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이제 수급 계속 돌아가면서 들어오니까요. 참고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트론은 조금 조심을 하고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